지구를 구성하고 있는 물의 분포를 그래프로 나타낸 거죠. 십사 번 문제입니다. A, B, C, D 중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물의 기호와 명칭을 쓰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물은 하천수하고 지하수입니다. 그런데 하천수하고 지하수는 D하고 E 합쳐서 영 점 육오 퍼센트 맞게 우리가 쓸 수가 없습니다. 교과서에서도 나와 있었죠. 그런데 D는 지하수고 E는 호수하고 하천수 이렇게 됩니다. 십오 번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사진은 꽃가루 사진입니다. 이 꽃가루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그 당시 분포했던 식물, 그 식물이 무엇인지 알, 나타낼 수 있다, 알 수 있다. 우리가 그렇게 확인할 수 있는데, 빙하에는 특, 크게 알 수 있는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빙하에는 나이테 같은 게 있다고 이야기를 했죠. 나이테는 빙하가 얼었다가 잠깐 녹았다가 다시 쌓이면서 그렇게 차근차근 쌓이게 되는 그런 과정을 나타내는 그게 바로 나이테고요. 그 다음 그 당시에 형성 당시에 대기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대기에 있는 이산화탄소, 메탄 뭐 이런 것들을 비교함으로써 그 당시의 기온이 높았는지 낮았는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마지막 화산재와 꽃가루를 가지고 그 당시에 화산 활동이 있었는지 혹은 그 당시에 어떤 식물들이 분포했는지 알 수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십육 번, 십칠 번 문제입니다. 가와나의 염류의 양을 다음과 같이 표로 나타냈는데, 가와나의 염분을 어떻게 구하는지 그리고 염분이 차지하고 있는 염류 비율들을 구하는 문제인데, 염분은 그냥 다 더해주면 됩니다. 그 이유는, 그 이유는 문제에 나와 있어요. 여기에 천 그램에 들어있는 염류의 양 이렇게 나타냈기 때문에 더해주기만 해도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만약에 해수 천 그램이 아니라 오백 그램, 이백 그램 이렇게 되면 계산 방법이 달라지게 됩니다. 만약 해수 천 그램에 녹아있는 염류의 양이 아닌 오백 그램에 녹아있는 염류의 양을 표로 나타낸 게 주어진다면 여기 주어진 이 숫자들을 다 더한 뒤 곱하기 이를 해줘야만이 염분의 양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 염분은 삼십삼, 나 염분은 사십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염화나트륨이 차지하는 비율은 이건 계산하기가 복잡하기 때문에 지금 계산 문제의 답으로 이렇게 적어놓지 않았고 어떻게 했냐면 염분비 일정 법칙이란 말만 적어놨습니다. 여러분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염분비 일정 법칙에 따라서 가와 나에 있는 염화나트륨의 비율은 같다. 이렇게 기억하면 됩니다. 해수 오백 그램이 들어있는 성분을 조사한 것이다. 해수의 염분을 구하고 풀이 과정 서술하시오 이렇게 돼 있는데 방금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던 겁니다. 각각 있는 숫자들을 다 더한다고 해서 이것이 염분은 아니고요. 지금 여기에 해수 오백 그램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무조건 곱하기 이를 해줘야 됩니다. 잘 기억하도록 하세요. 그래서 염분의 값은 삼십 퍼밀 이렇게 됩니다. 강수량과 증발량을 나타낸 그래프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선생님이 동영상으로 수업 시간에 설명을 했었죠. 증발량과 강수량과 가장 관계가 깊은 건 바로 염분의 양이라고 얘기를 했고, 증발량과 강수량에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염분이 높고 낮고가 결정되는데, 염분이 가장 높게 나타내는 것으로 추정되는 것은 바로 여기 부근입니다. 그리고 여기 부근이에요. 약 위도 삼십 도 부근이죠. 이 값은 증발량 빼기 강수량이고요. 이것이 크면 클수록 염분도 높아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위도 삼십 도 부근에 가장 높을 것이고, 강수량이 적고 증발량이 많기 때문에 염분이 높게 나타난다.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깊이에 따른 해수의 층상구조 나타낸 겁니다. 에이비씨 각각 이름을 적고 A의 수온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두 가지 쓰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에이비씨는 지난번에 서-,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죠. A는 혼합층, B는 수온약층, C는, C는 심해층 이렇게 되죠. A 수온약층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태양빛을 받기 때문에 온도가 높아요. 그리고 바람의 영향으로 온도가 일정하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B는 점점 받는 태양빛이 약하기 때문에 온도가 점점 내려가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거기에 선생님이 안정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이거는 대류와 관계가 있고 이 지역에선 대류가 일어나지 않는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C는 태양에너지를 거의 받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온도가 낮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이십일 번에서 이십삼 번까지. 지금 해류에 대한 그림이고요. 해류의 이름을 쓰고 한류와 난류 구분하시오. 이십일 번 문제인데 이거는 지난번 선생님이 다 외우라고 얘기를 했었죠. A는 구로시오, B는 황해난류, C는 동한난류, D는 북한 한류, 그 다음에 E는 리만 해류, 그리고 한류는 D, E, 난류는 A, B, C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중 D와 C가 만나는 이 지역이 조경수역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고, 여기에 왜 조경수역이 이루어지냐면 한류하고 난류가 만나기 때문에 플랑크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한류에 사는 물고기, 난류에 사는 물고기도 다 여기 몰리게 되겠죠. 그 다음 이십삼 번 계절에 따라 조경수의 위치는 어떻게 달라지는지 서술하시오 되어 있는데, 여름에는 덥죠. 그렇기 때문에 난류의 힘이 세요. 그래서 조경수역이 위로 가고, 그 다음 겨울에는 춥죠. 그래서 한류의 힘이 세져요. 그래서 조경수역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이러한 과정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예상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제 거의 일 학년이 끝나가고 있죠? 내년에 이 학년인데 그렇게 선생님이 여러분과 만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찌됐건 올해 일 년 동안 여러분 과학 공부하느라 고생했고요. 여러분 시험 잘 보도록 합시다.